네, 먼저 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성수라고 합니다. 네, 스폰서 사장님은 오희경 이재관 사장님입니다. 예, 어, 네, 나의 최애템이라는 이제 주제로 어, 부스트를 제가 어, 받았는데요. 어, 네, 저의 최애템 부스트 맞습니다. <laughs> 뉴스킨에서는 부스트 맞고요. 어, 남자들이 쓰기에는 루미스파보다 더 편한, 네, 어, 부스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남자들은 솔직히 좀, 어, 막 바르고 이런 걸 좀 귀찮아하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디바이스로 싹싹 문질러 주기만 해, 이 분만 해도 이제 그게 또 씻을 필요도 없고 그냥 톡톡 두드려 주면 끝나는 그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어, 너무 저도 좋아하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거의 매, 매일 쓰고요. 저는 솔직히 지금 제가 갈바닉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하, 참, 좀, 네, 그렇네요. <laughs> 네, 다음, 어, 네, 예, 피피티는 네, 봄이라서 이렇게 좀 화사하게 네, 해봤습니다. 네, 에이지락 부스트, 어, 정말 제가 아끼는 아이템입니다. <laughs> 네, 저희 부스트는 어, 저희 뉴스킨 최초로 어, microcurrent device로 이제 어, 미백 전용 트리트먼트 제품이고요. 그리고 어, 어, 이 디바이스는 하는 역할이 미백도 미백이지만 어, 기초에 코어 쪽에 코어 쪽을 운동 어, 강화시켜줘서 어, 타고난 듯한 좋은 피부, 매일매일 어, 백옥 같은 피부를 만들어주는 그런 디바이스입니다. 그리고 어, 어, 가볍고요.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어, 아유, 안 나오네요. <laughs> 충전 포트가 어, 어, 무선 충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보여드리려 했는데 이게 좀 고정이 돼서 안 나오네요. 네, 그리고 어, 네, 부스트도 어, 갈바닉과 마찬가지로 미세전류를 이용해서 하는데, 미세전류는 어, 우리 사람의 몸에도 어, 미세전류가 자체적으로 흐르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어, 그런데 그 미세전류를 이용해서 사람의 몸에 좀 더 본연의 기능을 더 업그레이드해서 더 좋게끔 만들 수 있는 그런 미세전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부스트는 이 미세전류도 어, 원하는 파동을, 원하는 그 전류를 저희가 설계를 해서 어, 독창적인 설계로 어, 그 효과를 더욱더 어, 높여주는 어, 미세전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galvanic 네, 미세전류의 그런 모양인데요. 네, galvanic 이제, 어, 저희가 좋아하는 galvanic <laughs> 네, face galvanic은 이렇게, 어, 트리트먼트가 이제 두 가지 종류잖아요. 하나는 플러스를 띠고 있고 하나는 마이너스 띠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저희 face galvanic도 이제 버튼에 따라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로 되고요. 그리고 음, body galvanic은, 어, 좀 더 이제 센 전류를 가지고, 가지고 이제 body 쪽에 이제 자극, 어, 강한 자극으로 해서 그런 전류들을 좀 더 이제 세게 하여서 몸에 이제 그런 피부들에게 좀 더 좋은 자극을 줄 수 있는, 네, 그런 body galvanic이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 부스트. 부스트는 네, 이렇게 네, 이십사 초마다, 어, 변하는 이십사 초마다, 어, 전글, 전류가 보-, 변해서, 어, 각각 이제 운동시켜주는 역할, 운동시켜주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그런 피부의 코어를 강화시켜주는 거죠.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에이지락 부스트는 저희 기본 아주 코어 쪽에를 강화를 시켜주고 그 위에 이제, 어, 우리 galvanic, 어, 루미스파와 galvanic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세 가지가 다 같이 어우러졌을 때 전 진짜 건강한 피부, 피부로 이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 부스에는 전용 젤이 있죠. 근데 이 전용 젤을 왜 같이 써야 하나, 하냐? 어, 제 고객 중에도 이렇게 젤만, 이런 젤만 쓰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트리트, 기계 디바이스를 안 사시고 이제 아직까지 디바이스는 좀 부담된다 하셔서 이렇게 젤만 쓰시, 쓰시는데 이 젤만 써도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왜 같이 써야 되는지 한번 다음 장에 보겠습니다. 네. 제품 없이, 제품이 없을 때 이제 그 부스트 헤드에 대한 그런 전류가 흐르는 모습이 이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전용 젤을 사용했을 때 이렇게 균일하게 강력한 전류를 흐르게 하여서 이 전류가 흐른 부분에, 어, 좀 더 더 좋게끔 해주는 전류를 흐르게 하는 그런 전용 젤과 함께 사용했을 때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어, 부스트를 십이 주를 사용했을 때 이제 나타나는 이런 탄력이라든지 밝기라든지 피부 톤이라든지 개선 효과가 이렇게 나타났다고 이렇게, 어, 데이터가 있는 거죠. 임상 데이터가 있는 거죠. 저희 뉴스킨에는. 그리고, 어, 단 오 일 사용하고, 어, 이렇게 피부에 수분 손실량을 계산했을 때 이렇게 이만큼이 좋아졌다고, 네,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화학적 자극의 진정 효과도 오 일 썼을 뿐인데 칠 점 육이 퍼센트가 좋아졌답니다. 네. 인도 네, 안 쓸 이유가 있을까요? 부스트를 매일매일 사용하고도 더 사용, 더 쓰고 싶어도 아침 저녁으로 쓰고 싶은데 이제, 어, 하루에 한 번 쓰라니까 이제 두 번 못 쓰고 한 번 쓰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거는, 어, 아까 뉴스킨에 대한, 어, 제 최애템이 끝났고요. 어, 이제 저 파마넥스에 대한 저의 최애템을 잠깐 간략하게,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어, 최미 사장님이 유스펜 쓰리를 하실 줄 모르고 저는 이제, 이제 그러니까 파마넥스에 대한 그러니까 잠깐 제 사례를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어쩌다 보니 겹치게 됐네요. <laughs> 네, 어, 저도 제 파마넥스에서는 제 최애템은 유스펜 쓰리입니다. 어, 이 유스펜 쓰리를, 어, 먹게 된 이유는, 어, 제가 회사에서 좀 많이 일을 좀 많이 하고 피로하고 그래서 제가 자가면역성 간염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간 수치가 거의 이천에 가까울 정도로 얼굴에 황달도 오고 눈에도 황달이 오고 해서 한 한 달, 그 두 달 가까이 입원을, 입원을 했었는데요. 그때 마치 이제 우리 유스펜 쓰리가 출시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병원에 있어서 몰랐는데, 어, 그래서 이제 저희 스폰서님께 이 정보를 받고 제가 이거를 좀, 어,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했는, 하고 이제 먹으면서, 어, 이런 비타민들이 들어가고 주원료, 부원료가 두 종씩 들어가는 이런 제품인 걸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 제품을 먹고 저는, 어, 병원에서는 그 병원의 약을 제가 저보고 평생 먹어야 된다고 얘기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삼 년 동안 유스펜 쓰리를 먹고 섭취를 하고, 어, 병원에서 이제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제 부스터도 좋지만 저는 이 파마넥스 유스펜 쓰리가, 어, 더 저한테 최애템, 제 목숨 살려준 최애템이라고 하, 하, 최애템입니다. 네, 이만 이상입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